부동액 교환하고 있습니다. 쏘렌토 부동액 교환 장비로 쭉 밀죠. 쏘렌토는 석션이 되기 때문에 4리터 정도 석션해 가지고 빼내고, 원래 녹색 부동액이죠. 그래서 싹 빼내고 작업합니다. 부동액은 증류수하고 순정 부동액 롱 라이프하고 섞어가지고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증류수 주입해가 부동액도 종류가 두 가지입니다. 요 부동액 있고 요거보다 조금 저렴한 게 있고, 그렇습니다. 장비해가지고 깨끗하게 쭉 밀어내가 같은 색 나올 때까지 작업해드립니다.